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Baby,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I got you forever wherever I go. I feel like I'm high. Oh, and I wouldn't change the way you got me jumping through hoops. All the wishes in the world and I wish for you. I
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충남 서산시 대산 도시개발구역에 위치한 바로 입주할 수 있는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도 사월에 준공된 오 년차 된 신축급 아파트이고요. 히스토리를 좀 살펴보면요, 임대만기 후에 분양 전환이 되면서 소량의 매물이 나오게 된 곳으로 총 아홉 개 동 칠백팔십 세대 대단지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 높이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단지 내 지상에는 차가 다니지 않는 쾌적하고 안전한 단지 구성과 백 퍼센트 지하 주차장까지 완비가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잔여 물량을 보게 되면요, 삼십 평형대도 소량, 어, 예전에 있었지만 지금은 다 완판이 되었고 현재는 이십오 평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분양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층 기준 일억 칠천칠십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요. 고층은 일억 구천만 원대 정도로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담보대출은 비규제 지역이다 보니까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나온다고 하니 최저 자금으로 아파트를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아, 그리고 이십오 평 저층 일부 세대는 각종 세금 부담이 전혀 없는 공시가 일억 이하의 매물도 있다고 하니 부동산 투자자 분들께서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주변 인프라 및 교통호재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갖춰져 있고요. 초, 중, 고등학교는 모두 자녀들이 도보 통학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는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이제 도시개발 지역이다 보니까 주변 생활 편의시설이 좋은 편입니다. 농협 하나로 대형마트부터 시작해서 각종 은행, 다이소, 식당, 롯데리아, 커피숍, 병원 등등 다양한 편의시설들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교통편을 보게 되면요, 대전으로 이어지는 당진, 대산 고속도로가 이천이십이 년 올해 착공을 앞두고 있고요. 서해안 고속도로와 각종 국도 등 다수의 광역교통망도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에도 고려를 무조건 하셔야겠지만 추후에 교통이나 생활권이 더 좋아질 수 있는 결정적인 부분은 바로 인구 유입이겠죠. 그래서 이 인구수 증가와 비례하는 부분이 직주근접 일자리가 되겠는데요. 단지 인근으로 해서는 대산, 산업단지 등 다수의 기업체들이 위치해 있고요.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로 하여 대산 스마트 에코폴리스 산업단지라고 하는 어, 그런 기업이 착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는 인구 유입이 더 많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건 이십오 평 탑층을 계약하신 제 고객님 얘긴데요. 한 오후 다섯 시, 여섯 시쯤이었던가요? 그래서 동호수를 일단 지정을 했고, 저랑 같이 이십오 평 탑층에 올라가서 거실 앞에 딱 펼쳐지는 바닷가 조망과 노을을 딱 보시더니 어, 그냥 바로 계약하겠다 라고 확실히 결정을 하셨던 제 손님이 생각이 나네요. 어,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진짜 이 단지는 저렴해서 이제 부동산 투자도 좋겠지만 바로 앞에 바닷가를 걸어 다닐 수 있는 아파트이다 보니까 은퇴 후에도 실거주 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추천을 드리는 아파트 중 하나예요. 자, 그럼 주변에 일자리가 많아 부동산 투자하기에도 좋고 바다 조망과 학세권에 생활 인프라도 갖춰진 저렴한 아파트 이십오 평 영상을 지금 바로 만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팔 층으로 올라왔고요. 한 층에 두 세대씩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일 호 라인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방화문과 도어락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특히 도어락 같은 경우에는 게이트맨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대 현관, 전실 공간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어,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전실 공간은 꽤 넉넉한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이 세 칸씩 자리 잡고 있고요. 네, 총 여섯 칸 신발 수납장 갖춰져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신발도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중앙으로 해서는 전신 거울 갖추어져 있습니다. 지금 샘플하우스에 꾸며진 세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런 식으로 해서 프레임이 기본적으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이 프레임 기준으로 해서 삼연동 중문 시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우측으로 해서는 메인 욕실 공간 갖춰져 있고, 기본적인 구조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앞쪽에 중간방, 넓은 거실, 그리고 넓은 안방, 이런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집 자체가 굉장히 밝은 것 같아요. 네, 바로 메인 욕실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욕실 사이즈 이 정도라고 한다면, 어, 꽤 넓은 편이에요. 네, 꽤 넓은 편이고 기본 욕실 구성 갖춰져 있고 안쪽에는 대형 욕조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잘 짜여져 있습니다. 어, 사이즈 진짜 괜찮아요. 예. 자, 바로 나와서 첫 번째 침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침실 공간이 될 텐데요. 어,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그냥 중간방 사이즈예요. 어, 중간방 치고도 사이즈 넓습니다. 네, 방 크기가 굉장히 넓어서 일반 성인분들도 사용하시기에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붙박이장 필요하신 분들은 안쪽에 설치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온도 조절기 갖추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요 앞쪽으로 해서 다용도실 공간이 크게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길이만 보더라도 삼 미터가 넘는 그런 길이다 보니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위쪽으로 해서는 자동 빨래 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여기에다가 그냥 빨래 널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스프레이건을 사용을 해서 바닥 청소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침실 보셨고요. 바로 나와서, 어, 넓은 주방 공간과 그리고 널찍한 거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어, 요 정도 사이즈의 거실이라고 한다면, 어, 사실 꽤 넓은 편인 거예요. 예, 그리고 층고 같은 경우에도 딱 이렇게만 봤을 때 층고가 좀 낮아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고 요 기본적인 층고의 길이가 이 점 삼 미터가 넘습니다. 그래서 어, 층고가 높고, 그리고 안쪽으로 천장을 좀 더 보시면 몰딩 처리가 되어 있는 공간까지 뭐 길이를 재보자면 이 점 오 미터 정도 나와요. 그래서 층고는 높다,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집이고요. 샤시 같은 경우에는 엘지 하우시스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어, 너무나 좋네요. 네. 반대편으로 공간에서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어, 요 정도 사이즈의 이십오 평의 거실이다 라고 하면 넓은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바로 앞에 앞동들이 좀 보여지긴 하지만 동간거리가 꽤 있다 보니까 답답함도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사이즈 넓은 거실 보셨고, 바로 이어서 주방으로 넘어갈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공간이 넓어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을 기준으로 해서 T자 형태로 사 인 식탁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반대편 공간은 냉장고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메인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만 딱 보더라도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이 있지만 살짝 부족해 보일 수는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쪽 사이드장까지 갖춰져 있다 보니까 어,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수납 공간은 남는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음, 메인 주방 공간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주방 환기 창문이 넓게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 쪽 창문이랑 마주보는 구조이다 보니까 통풍에도 좋고 환기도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밑에는 광파 오븐 레인지 갖춰져 있고 대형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이 정도라면 꽤 넓은 편이고요. 주방 티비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쪽 하부장 라인을 좀 살펴보자면 양쪽으로 해서 추가 수납장이 더 확보가 되어 있어요. 어, 진짜 이러다 보니까 수납 공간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옆으로 해서는 주방 다용도실 공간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빨래 건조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 쪽을 한번 보시면 일반 아파트에서나 보이는 그냥 그런 다용도실 공간의 모습이고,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네. 그리고 단차가 있는 공간 쪽으로 해서 세탁기 건조기 구비하시거나 아니면 추가 냉장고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문도 넓어요. 그리고 귀-, 귀뚜라미 보일러 일 등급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나머지 공간을 좀 더 살펴볼게요. 네. 좌측으로 해서는 작은 방, 그리고 우측으로 해서는 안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작은 방, 말이 작은 방이지 사실은 <laughs> 작지가 않아요. 그냥 일반 아파트의 중간방 정도 되는 그런 수준의 사이즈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침대 그리고 책상 배치하더라도 공간적인 여유는 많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필요하시면 안쪽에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온도 조절기 갖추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안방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텐데요.
어, 요 정도면은 그냥 안방 사이즈예요. 네. 그리고 창문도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남향집 안방이다 보니까 굉장히 밝습니다. 네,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밝고 넉넉한 수준의 안방 공간이고요. 요 안쪽으로 해서는 붙박이장이 여섯 칸 설치가 되어 있겠는데요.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 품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박이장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따로 드레스룸 공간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안쪽에는 파우더룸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화장대 공간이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해서도 선반장 그리고 서랍장까지 갖춰져 있다 보니까 화장품 양쪽으로 해서 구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환기 창문도 요 바깥쪽에 있네요. 그래서 안방 욕실에는 환기 창문이 없다 보니까 평상시에는 샤워하시고 문을 다 개방시킨 다음에 요 창문까지 열어 놓으시면 환기는 금방 될 것 같아요. 자, 안방 욕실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 정도의 안방 욕실 사이즈라고 한다면 어, 넓은 편입니다. 예. 샤워 부스 같은 경우도 어, 꽤 넉넉한 편이기 때문에 체격이 있으신 분들도 큰 무리 없이 샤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음, 일체형 비데가 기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이십오 평 아파트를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아무래도 어, 충남권을 포함해서 전국적으로 어, 신축급 아파트 중에서는 최저가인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억 원대로 이십오 평 아파트 내 집 마련을 고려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빨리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 거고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